안녕하십니까, 기세입니다. 오늘 제가 드디어 헬스 3만원 끊으러 갈 겁니다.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요. 이제 헬창이 되러 가봅시다. 헬스 간다. 3만원. 일방통행. 나도 이제 헬창 된다. 헬창 헬창. 운동을 해야지. 가자 가자 가자. 차 온다 차 온다. 헬스하러 가자. 드디어 입성. 음악 나온다, 음악 나온다. 가자. 꿍꿍꿍꿍. 가자 가자. 헬스 헬스. 노래 좋고. 안녕하십니까. 사람이 없네. 사람이 없는데. 아, 잠시만. 어떻게. 아, 야우, 씨발 헬스장 지긴다. 전화해야 되나? 헬스장 존나 좋네. 엄청 좋네. 뻘쭘하네. 등록해야 되나? 아, 또, 안 오노. 야, 씨발. 헬스장 존나 좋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도와준다. 네. 안녕하세요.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야, 역시 좋아서.
씌워주시고 혹시 뭐 찾으시는 거 있으실까요?
아니요, 헬스 끊으러 왔는데요.
네네.
아, 저만 좀 찍을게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혹시 회원님 운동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목적이나 계기가 따로 있으실까요?
저도 몸짱 되려고요.
몸짱?
헬창. 예.
그러면 좀 길게 보셔야 될 텐데.
저 여기 헬스 3만원 보고 들어왔거든요.
네네네.
네.
그러면 그 금액대로 한번 안내 도와드릴게요. 저희는 이렇게 진행되실 거고, 사실은 헬스장 같은 경우에는 기간을 좀 길게 가져가셨을 때 저렴하신 케이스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안내 도와드릴 건데, 그 저희 광고판에 있었던 헬스 3만 원대는 12개월부터 해당되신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laughs> 12개월, 1년치 끊어야 이게 되네요. 근데 제가 여기 1년
맞아요.
살지도 모르는데 집 앞에서.
아, 그래요?
네.
좀 이사 계획이 있으신 거예요?
아직까지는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그러시면은 사실 요것도 회원님들이 고민 많이 해보시기는 하는데 저희가 지금 신규 회원님들한테 저희가 체중 재셔가지고 체중만큼 기간을 좀 추가해드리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거는
아무튼 이 가격이 전부 다 이벤트 가격이네요.
네, 맞아요. 저희 정상가는 옆에다가 비치 같이 해드리고 있어서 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아, 헬스 3만 원은 12개월 1년 끊었을 때 <laughs> 1년 이후로.
네. 1년 12개월 하셨을 때에는 요렇게 월 3만 원으로 들어가시고요.
아,
플러스 회원님 체중만큼 저희가 무게를 해드리고 있어요. 기간 추가를.
그 헬스 3만 원이, 아, 이 가격이네, 총 포함. 아, 뭔 말인지 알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렇게 보시면 되세요.
아,
그리고 요거는 회원님이 만약에 한 70kg이시다. 그러면 70일 추가, 40kg이시다. 40일 추가. 요렇게 되시는 거라서.
어차피 운동하면 몸은 좋아질 거잖아요.
그쵸.
저는 이제 뱃살도 좀 빼려고 하거든요.
음, 다이어트를 그러면 고민을 해보시는 걸까요?
뱃살이 안 빠져요.
아니면 기존에 운동을 해보셨어요?
아니요, 운동 안 해봤는데요.
기존에 운동은 아예 안 해보셨고, 혹시 그러면 다른 운동은요?
네, 다른 거 안 했어요.
골프나 이런 것도 전혀 취미 운동도 안 하시고 해보신 거죠?
네.
그러면은 사실은 저는 사실은 조금 기간을 길게 가지시는 거를 조금 더 추천을 많이 드리기는 해요.
근데 제가 이걸 끊는다고 해서 운동을 제가 할 줄 아는 게 없잖아요.
맞아요.
런닝 말고는. 그럼 PT
네. PT도 한번 안내 도와드려볼까요?
하, 하루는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남들 하는 거 보고 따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어, 그쵸. 근데 사실은 제가 트레이너라서가 아니라 저는 사실은 모든 취미든 어떤 종목이든 간에 사실은 첫 번째 우리가 해볼 때는 배워야 되는 게 맞잖아요.
예. 예.
저는 그래서 사실은 운동이 정말 처음이시라면은 저는 한 조금은 배워보시는 걸 좀 추천을 많이 드려요.
아,
음.
아, 이게 아닌데. 아,
근데 사실은 헬스는 사실 모든 운동들의 기초와 그리고 서브 운동이라고 할 수 있어서, 만약에 회원님께서 나중에 뭐 골프를 시작하시던지 아니면은 뭔가 되게 다양한 취미 생활로 뭐 테니스 약간 이런 식으로 운동을 하실 때에도 웨이트는 사실 되게 많이 보조 운동으로 많이 선택하시는 편이시긴 해요. 그래서 제 회원님들도 일부러 골프랑 테니스 같이 회전 운동 하시는 분들도 일부러 많이 PT를 끊으시기도 하시고요.
일단 알겠습니다. 네.
네.
일단 6개월에 29만 9천 원,
요걸로 도와드릴까요?
12개월에 39만 6천 원, 월 3만 원. 아, 이게 월 3만 원이구나. 아, 3개월에 19만 8천 원.
음.
일단 <laughs> 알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물어보실 것 같기는 한데 일단은 네, 요렇게 금액 되실 거고 요게 체중만큼 회원권 기간 추가해드리는 게 4월 중으로 마무리가 돼요.
네.
그래서 5월 후에는 저희가 이 금액도 살짝 상향 조정될 예정이라 가지고 4월 안으로 방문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왜 그러는데? 아, 무조건 말까지네요.
아무래도 네, 맞아요.
아, 젠장.
지금 4월부터가 사실 저희는 이름을 봄맞이라고 작성은 하긴 했지만 지금 다이어트를 시작해 주셔야 여름에 조금 내가 원하는 정도에 만족할 만큼의 다이어트를 조금 체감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네. 네, 알겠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 씨, 헬스 3만 원이 1년 12개월 3만 원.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네.
아, 존나 비싸네. 아, 씨, 이거 낚인 거잖아, 이거. 아, 낚였네, 이거. 아, 진짜. 12개월 3만 원. 아, 씨. 근데 가격대는 참 괜찮은데, 1년 했을 때. 아, 씨, 완전 낚였네. 아니, 낚인 게 아니지. 내가 헬스 3만 원 보고 들어간 게 내 잘못이지. 3개월에 19만 8천 원. 인생 되는 거 하나도 없네.